우루과이 감독, 한국 뛰어나지만 첫 경기 꼭 이기겠다. 디에고 알론소 우루과이 대표팀 감독은 한국과 월드컵 H조 일 차전을 하루 앞둔 이십삼 일 카타르 알라이얀 메인 미디어 센터에서 가진 공식 기자회견에서 첫 경기에서 이겨야 한다. 그다음은 생각하지 않고 있다. 며 이렇게 말했다. 이어 알론소 감독은 손흥민의 안와골절상이라는 약점을 파고들 것인가 라는 질문엔 우리의 능력을 활용할 뿐이다. 상대의 약점을 이용하지는 않는다. 고 말했다. 또 그는 한국은 매우 경기력이 뛰어난 팀이다. 스트라이커뿐 아니라 다른 공격수들도 훌륭하다. 는 칭찬도 곁들였다. 우루과이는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십사 위의 강팀이다. 역대 전적에서 한국 이십팔 위, 은 우루과이의 일 승 일 무 육 패로 열세다. 특히 월드컵에서는 천구백구십 년 이탈리아 대회 조별리그에서 영 대 일로 졌고 이천십 년 남아공 대회 때는 십육 강에서 만나 일 대 이로 졌다. 유일한 승리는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끌던 대표팀이 거뒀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서울에서 치른 평가전에서 황의조, 올림피아코스와 정우영, 알사드 이 골을 넣으며 이 대 일로 이겼다. 수아레스와 손흥민의 동료인 벤탄쿠르 등 정예들이 대부분 나왔다. 한국의 중앙 수비수 김민재가 막아야 하는 우루과이 최전방 공격수로는 루이스 수아레스 삼십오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. 이천십 년 한국과의 십육 강전에서 두 골을 넣었던 수아레스는 A매치 백삼십사 경기에 나서서 육십팔 골을 넣은 골잡이다. 월드컵에는 세 차례 나서서 일곱 골을 넣었다. 그는 기량을 인정받아 잉글랜드 리버풀, 스페인 에프씨 바르셀로나 등 빅클럽에서 뛰었고 올 시즌엔 우루과이 나시오날에서 십사 경기 여덟 골을 기록 중이다. 중원은 이십사 세 나이에 명문 클럽 레알 마드리드 주전 자리를 꿰찬 천재 미드필더 페데리코 발베르데가 지휘한다. 축구 지능이 뛰어나 공 없이도 경기를 풀어가는 선수로 평가받는다. 후방은 베테랑 중앙 수비수 디에고 고딘, 삼십육 벨레스 사르스필드 이 책임진다. 노쇠와 탓에 신체 능력은 한풀 꺾였지만 타고난 박자 감각으로 공격수를 곤란하게 만드는 데에 능하다. 고딘은 한국은 굉장히 훌륭하고 역동적인 팀이라며 전력을 다해 경기장에서 뛸 것이라고 했다.